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 한화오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한화오션의 주가 자체가 삼 거래일 연속해서 오름폭을 이어가면서 이십일 평선이 기술적으로 꺾어져 있는 부분 자체가 좀 단기적으로 매물벽에 부담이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살짝쿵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까지 소폭적으로 오전장에 돌파를 했다가 다시 한번 지수의 하락 국면 속에서 조선주의 섹터들도 일찍 조금 후퇴하는 그런 모습이죠. 한국 조선해양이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또다시 연중 최고가를 기록하고 난 다음에 좀 약세로 반락되는 그런 모습인데, 이 구간 속에서 그래도 빅쓰리 조선 삼 사 가운데 한화오션이 현재 시간 기준에서는 좀 플러스권을 그대로 유지를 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시다시피 금주 조선업 섹터가 미국 선박법과 관련해서 미국 의회의 법안의 발의 소식 자체가 동사의 상선 건조를 비롯해서 선박의 유지 보수 정비죠. 즉 엠알오 부분과 관련된 성장 동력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한층 좀 고조가 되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한화오션도 이달의 저점 자체를 빠르게 높여가면서 고점을 좀 돌파를 해가는 그런 모습인데, 좀 아쉽게도 원달러 환율 자체가 아직까지는 계속적으로 우상향의 원화 강, 원화 어떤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국내 증시에서 전일 외국인들이 모처럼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순매수가 이어지지 못하고 소폭이나마 다시 한번 매도로 전개가 되어지니까 양시장 모두가 지수의 하락폭이나 상승폭은 제한적인 그런 수준에서 하락 종목수가 좀 더 증가가 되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조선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보다는 내년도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 트럼프 이 기 행정부 들어서 K조선업들이 미국의 특수효과를 톡톡히 좀 누려갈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있는 것도 사실인데, 또한 이번 법안 발의를 통해서 미국 선적의 선박의 해외 수리비 비율의 어떤 세율 자체를 기존의 오십 퍼센트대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등 우려한 그런 어떤 미국과 좀 적대적인 우려 국가에서 수리했을 때는 이백 퍼센트의 고율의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법안 발의에 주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미국 필라델피아 소재죠. 필립 조선소 인수 자체를 육 개월 만에 완료했기 때문에 바로 미국 내에서 엠알오 부분에 유리한 입지를 구축해 갈 수 있을 것으로 가장 큰 이점의 수혜를 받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필립 조선소가 아직은 적자 조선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미국 조선업의 쇠퇴의 영향을 그대로 좀 현재 적자로 나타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향후 한화오션에서는 이제 재무적인 투자에 대한 부담 자체는 있겠습니다만은 성장성에 오히려 더 무게감을 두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 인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리 조선소 인수와 관련해서 미국 내에서 조선소 확보 이상의 커다란 의미가 있다라는 게 시장이 좀 평가도 내려지고 있습니다. 근본 미국이 한미 간의 조선업 협력과 관련해서 존스법 개정 이전에도 필리 조선소를 통해서 미국 내 선박 건조의 역량에 둔 우위를 점해감과 동시에 해양 방산 사업의 미래 가치와 관련해서 한화오션에 대해서 좀 재평가, 즉 re-rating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시각도 이제 좀 점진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한화오션이 올해 연간에서 연결 기준에 실적 자체는 흑자 전환에 성공이 가능한 그런 모습인데, 다만 올해 분기별로 환율 하락과 외주비 증가 등 일회성 요인으로 인해서 손익이 좀 악화되어지면서 다른 여타 조선사에 비해서 좀 재무적인 취약과 함께 인도 시기가 계속으로 지연이 되어지면서 과부하가 걸리면서 인도 지연과 관련된 우려감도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올해 저가 수주가 이제 내년 상반기에 거의 마무리가 되어지면서 실적 개선이죠. 올해 상선 부분만 놓고 보더라도 무려 사십이 척이죠. 팔십일억 오천만 달러의 신규 수주를 획득했던 그런 모습인데, 여기다가 엠알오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윌리 시라함과 유콘함과 관련되어서 두 번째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보다 좀 더 빠르게 이쪽 부분 자체에 대해서 선점 효과 자체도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상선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투기 물자의 한 구십 퍼센트가량을 운송하는 그런 역량을 가져야 되는 그런 모습인 만큼 상선의 역량의 강화적인 부분 자체도 한화오션을 비롯해서 K조선업의 전체적인 업황에 좀 우리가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부분 자체도 내년도 우리가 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리고 트럼프 이 기 들어서 미국 내에서 이제 고용 창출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트럼프 신정부가 또 이제 역점을 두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미국 내 필라델피아 필리 조선소를 통해서 고용 창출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나타나게 된다면 추가적인 수주죠. 추가적인 수주의 알파적인 효과로도 충분히 작용할 여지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이 올해 들어서도 상당히 이제 알앤디의 역량까지도 좀 강화를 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사의 시흥 연구개발센터에 지금 김성현 회장도 올 하반기에 방문을 통해서 임직원들을 좀 격려하는 그런 모습인데, 국제해사기구죠. 아이엠오의 어떤 탈탄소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정책은 뭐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이만큼 탈탄소화를 위해서 선박 규제 강화 움직임이 좀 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한화오션도 적극적으로 친환경 연료 추진 선박뿐만 아니라 에너지 절감 기술과 관련된 중국 조선소를 좀 따돌릴 수 있는 바로 초격차 기술력 확보에 이제 매진을 해가고 있는 부분도 여러분들 아울러서 좀 참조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현대전을 놓고 보면, 그죠? 중동전도 마찬가지지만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의 어떤 전쟁을 놓고 봤을 때 최근 드론뿐만 아니라 무인전이죠. 또 무인 로봇과 관련된 전투 로봇과 관련된 이런 미래전이 현재 집약되고 있는 점도 사실인데, 미래 해군의 역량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한화오션도 정찰용 무인 잠수정이라든지 또는 수상정 그리고 함정 개발을 위해서 설계를 진행 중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나중에 성장 동력에 분명히 플러스 알파적인 효과가 역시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선업이 상당히 좀 다른 여타 상업종에 비해서 칠월 이후에 지수가 고꾸라지는 그런 구간 속에서도 상대적인 수혜에 대한 기대감도 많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결국은 한미 간의 조선소의 어떤 그 전반적인 조선업의 협력 자체가 나오기 이전에 시월 달과 십일월 달에 좀 급락을 해서 다른 여타 조선소, 조선주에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취약했던 것도 사실인데, 물론 기관들의 매물 자체가 좀 많이 나왔던 것도 사실이죠. 한 단계 엠알오 부분의 성장성 때문에 급등을 했다가 좀 급락했던 것도 여러분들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빠르게 좀 회복력을 보여주면서 올라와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십팔 퍼센트 조금 이내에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좀 매수를 했다가도 매도해가면서 연속성이 있는 그런 포지션 자체가 아직은 나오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다만 연기금을 중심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좀 적극적인 저가 매수가 다시 한번 유입이 좀 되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에 에, 수출입 은행 물량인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지만 은행 계정 창구를 통해서 기관들의 매물 자체가 좀 출회가 되어지다 보니까 조금 쉬어가는 구간 속에서 오히려 이슈에 의해서 이번 미국 선박법과 관련된 법안 발의 소식 때문에 오히려 엠알오 부분 자체가 조선업 중에서 먼저 좀 수혜를 보지 않겠는가 이런 기대감 때문에 다시 한번 어, 선두적으로 올라오는 것도 사실이죠. 많이 빠졌던 만큼 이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는데, 어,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외국인들, 외국인들보다는 기관들이죠. 기관들이 얼마만큼 다시 한번 담아가느냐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춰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은행 계정 창구를 통해서 매물 자체가 좀 출회가 되어지면서 다수 좀 상승 탄력에 좀 둔화되어지는 그런 모습도 있었지만, 역시 연기금과 사모펀드 계정 등 일부 기관들의 어떤 그 창구, 그죠? 계정 창구를 통해서 지속적인 매수가 유입이 되어지게 됐을 경우에 외국인들까지만 조금 더 가미가 되어진다라면 충분히 다시 한번 점핑을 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 차적으로는 이제 완벽한 삼만 육천 원 정도 초반 구간의 매물 자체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안착 여부가 먼저 선행적으로 이끌어져야 되는 그런 모습이지만, 여기서 갭으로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 또다시 어떻습니까? 단기적으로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오히려 갭을 만들어가면서 올라가기보단 갭을 메꿔가면서 점진 우상을 한 패턴을 좀 보여주고 난 다음에 직전에 어떤 고점 정도 부분이죠. 사만 원 선 정도의 구간 속에서 한번 점핑을 보여주면서 신고가의 행진을 좀 이끌어가는 것이 오히려 안정적인 주가의 패턴으로 나타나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매매하기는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도 한번 곁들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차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주봉 차트상을 놓고 봤을 때 현재로서는 좀 상승 패턴 자체가 아직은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라서 눌림목을 받더라도 큰 폭의 조정 정도가 들어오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월봉의 흐름 자체를 좀 모처럼 살펴본다면 일단 이달의 추세적인 부분에서 직전 고점을 강하게 뚫어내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만 다중적인 바닥이죠. 다중적인 바닥을 좀 다져놓고 난 다음에 월봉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사만 원 선 돌파 이후에 내년도에는 직전의 고점 자체가 좀 돌파가 되어지는 수순으로 주가가 레벨업을 좀 시켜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이 다만 이제 실적적인 부분 자체가 얼마만큼 내년 일 분기 그리고 또 이 분기 점진적인 분기별로 연결 기준의 연간 실적적인 부분 자체를 얼마만큼 높여가느냐의 부분과 더불어서 내년도에도 엠알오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수주 레퍼런스를 쌓아가는 그런 모습에서는 상선 수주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뭐 깊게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미국에서도 엘엔지와 관련된 어떤 천연가스 수출을 통해서 유럽을 상당히 좀 압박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수입을 하지 않을 경우에 고율의 폭탄 관세를 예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트럼프 이기 행정부다 보니까 유럽에서도 어떤 미국, 러시아산이죠. 천연가스의 비중을 좀 줄여가면서 미국산 엘엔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수입을 좀 확대해가는 그런 모습이 된다라면 엘엔지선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수주 자체는 좀 더 추가적인 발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주가 자체가 높게 올라가는 단발성 있는 이슈로 급등을 하기보다는 좀 수렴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니까 오히려 지금 현재 구간 속에서 손실나신 분들은 좀 단기적으로 출렁이는 구간 정도로 좀 우리가 감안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쪽이니까 좀 더 지켜보시는 전략 자체가 좋아 보이고요. 신규직 매수 관점도 이런 구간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던 것도 사실인데 오히려 여기서 조금 눌림목을 주면서 이십일 평선 이하로 좀 깨어지기보단 오히려 삼만 한 오천 원부터 삼만 사천 원 정도 구간이죠. 이런 구간 정도까지로 주가가 좀 출렁이게 된다면, 즉 개별적인 이슈보단 시장 리스크로 인해서 같이 동반적으로 하락하는 그 구간이라면 오히려 저가 매수에 좀 나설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신규적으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까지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이제 성탄절 휴장입니다. 아, 성탄절 뭐 종교 여부를 떠나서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요. 어, 그리고 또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주참시 메인 채널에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매일같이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간략한 시황 코멘트와 당일에 좀 참조할 수 있는 그런 이슈들 거리를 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도 시간이 허락되시면 참조해 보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어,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